안녕하세요. 잡식왕입니다.
벼랑 끝에 대한민국 대표팀을 구한 건 캡틴 손흥민이었습니다. 그리고 9년 전처럼 또 한 번 뜨거운 눈물을 흘린 손흥민이었는데요. 이번에는 다행히도 행복의 눈물이었습니다. 대한민국 축구대표팀은 3일 오전 카타르 도하의 알자누브 스타디움에서 열린 2023 AFC 카타르 아시안컵 8강전에서 호주를 상대로 120분 연장 승부 끝에 2대1 짜릿한 역전승을 일궈내며 설욕에 성공했습니다. 기적적으로 4강 진출에 성공한 대표팀은 64년 만에 아시안컵 정상 탈환을 향한 도전을 이어갈 수 있게 됐습니다. 이번 승리는 여러모로 더욱 뜻깊은 승리라고 할 수 있는데요. 9년 전 호주에 당한 패배를 제대로 갚은 경기이기 때문이죠. 한국은 2015년 호주 아시안컵 결승전에서 개최국인 호주와 맞붙었습니다. 당시 일찍이 선제골을 내줬던 대표팀은 후반 45분 손흥민의 극적인 동점골로 승부를 연장까지 끌고 갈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연장 후반 홍안의 역전골을 내주며 무릎을 꿇어야만 했죠. 당시 호주를 이끌던 사령탑이 손흥민의 현 소속팀 토트넘 수장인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이었는데요. 손흥민에게 잊을 수 없는 쓰디쓴 패배의 아픔을 안겨준 인물이 됐습니다. 대표팀 막내였던 손흥민은 경기가 끝나자 맏형 차두리에게 안겨 펑펑 눈물을 쏟아내곤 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 9년 후 월드클래스로 완벽하게 성장한 손흥민은 한국의 에이스이자 캡틴으로서 호주를 다시 한번 상대하게 됐습니다. 경기를 앞두고 손흥민은 2015년 얘기를 꺼내는 게 참 그렇지만 그때 마음이 상당히 아팠다. 그때의 실수를 반복하고 싶지 않은 마음이 크다. 중요한 경기인 만큼 잘 회복해서 좋은 경기를 하고 싶다며 강한 열의를 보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손흥민은 끝내 복수에 성공했습니다. 사실 상황은 녹록치 않았습니다. 지난 16강전 사우디아라비아를 상대로 120분 혈투를 벌이며 대표팀의 체력적인 타격이 큰 상황이었습니다. 심지어 손흥민은 경기 후 심한 탈수 증세까지 보이며 긴 도핑 테스트까지 거쳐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손흥민은 결코 쓰러지지 않았습니다. 호주전 설욕을 다짐하고 경기 하루 전날 웃는 얼굴로 훈련에 임하며 힘든 기색도 내지 않았는데요. 하지만 의지와는 다르게 현실적으로 몸이 많이 무거웠습니다. 호주보다 짧은 휴식기간을 거치고 경기를 치르며 회복이 덜 된 상황이었죠. 실제로 좋지 않은 컨디션을 나타내듯 전반전 손흥민이 아쉬운 터치를 보이며 볼을 잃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는데요. 엎친 데 덮친 격, 호주 수비진이 중앙에 거대한 수비 대형을 구축해 손흥민이 드리블로 치고 들어와 감아차기를 하려는 각을 아예 내주지 않는 전략을 취하며 손흥민을 더욱 괴롭혔습니다. 손흥민에게 향하던 공은 상대의 근접 수비에 차단되기 다반사였고 생각만큼 쉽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호주에 먼저 실점까지 내주며 상황은 더욱 좋지 않게 흘러갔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은 포기하지 않았고 만회골을 위해 끝까지 싸웠습니다. 답답한 순간에도 빠르게 다시 공격을 시도하는 노력을 아끼지 않았는데요. 할 수 있는 모든 움직임을 동원하며 중앙뿐만 아니라 측면에서도 침투와 돌파로 기회를 만들려고 애썼습니다. 그리고 끝내 손흥민이 헌신이 한국을 구했습니다. 패색이 짙던 후반 추가 시간 5분 이강인이 패스를 받은 손흥민이 수비 끌고 갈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연장 전반엔 손흥민이 직접 환상적인 프리킥을 내세워 역전을 이끌었는데요. 연장 전반 12분 황희찬이 페널티 지역 앞 왼쪽 부근에서 얻어낸 프리킥을 손흥민이 니어포스트로 감겨 들어가는 환상적인 슛을 선보이며 호주 골망을 제대로 흔들었습니다. 꿈같던 역전에 성공한 손흥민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끝까지 그라운드에 남아 선수들을 지휘했습니다. 연장 후반 여러 번 무릎과 햄스트링을 잡으면서도 공만 오면 달렸습니다. 손흥민 이 유니폼은 흙 묻은 자국으로 가득했죠. 실수를 반복하고 싶지 않다. 호주전을 앞두고 다졌던 각오를 불태우며 끝내 결과로까지 증명한 손흥민이었는데요. 120분 동안 모든 걸 다 바친 손흥민은 종료 휘슬이 불리자 그대로 자리에 주저앉아 고개를 파묻고 기쁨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사실 손흥민에게 있어 호주전은 복수전 외에도 특별한 의미가 있었습니다. 바로 호주전을 기점으로 손흥민이 대한민국 축구 역사상 아시안컵 최다 출전 기록을 세우게 된 것이죠. 손흥민은 2011년 대회부터 이번 대회까지 총 4번 연속해서 아시안컵에 참가했는데요. 지난 사우디아라비아전까지 총 16경기에 출전하며 이영표와 함께 어깨를 나란히 했던 손흥민인데 호주전에 선발 출전하며 통산 17경기 단독 1위 쾌거를 이루게 됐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대한민국이 4강에 오른 만큼 손흥민의 아시안컵 최다 출전 기록은 더 이어지게 됐습니다. 만약 결승까지 가게 된다면 최대 19경기까지 늘릴 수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정작 손흥민은 본인의 기록, 활약엔 관심이 없어 보였습니다. 그저 선수들을 챙기기 바빴는데요. 손흥민은 경기 후 인터뷰에서 본인 이 활약을 내세우기보단 선수들의 희생과 도전정신에 감명받았다, 칭찬받아 마땅하다고 생각한다며 선수들을 치켜세웠습니다. 이어 벤치에 있는 선수들에게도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다고 강조하며 주장으로서 끝까지 선수들을 챙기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정말 개인보단 팀을 먼저 생각하는 리더의 진가를 보여주는 캡틴 손흥민인데요. 절로 감탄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한편 손흥민의 대활약에 밀려 극적인 역전패를 당한 호주는 큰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호주 매체 ABC는 축구는 잔인하다, 이 경기는 호주 축구사에서 가장 잔인한 경기 중 하나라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이어 호주는 한국을 상대로 영웅적인 승리를 거두기 직전이었다. 1분도 남기지 않았는데 루이스 밀러의 태클로 한국에 역전승을 안겼다며 그렇게 호주는 사라졌다. 한동안 머리와 마음속에 남아있을 패배라며 한탄하기도 했습니다. 호주뿐 아니라 타국 언론들도 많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특히 일본 매체는 한국의 극적인 승리에 주목하며 역전승의 토대를 마련한 캡틴 손흥민의 활약에 집중했습니다. 일본 스포츠지 스포츠호치는 한국이 미라클 4강, 손흥민이 슈퍼 프리킥골이라는 헤드라인으로 이날 경기 소식을 전했으며 풋볼존은 손흥민의 아름다운 프리킥골에 경기장이 크게 흥분했다며 손흥민이 직접 프리킥골을 성공시켜 승리에 성공했다. 아름다운 탄도의 일격에 경기장 내 분위기가 뜨겁게 달아올랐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벽을 넘겨 날카롭게 구부러지는 오른발 슛이 니어사이드 쪽으로 공략해 위닝골로 이어졌다.
이 한방에 경기장은 뜨겁게 환희했고 손흥민 극장 분위기는 최고조에 이르렀다라며 찬사를 보내기도 했습니다. 모두가 인정하듯 이날 영웅은 손흥민이었으며 가장 큰 스포트라이트를 받은 선수 역시 손흥민이지만 사실 여기 주목해야 할 선수가 또 있습니다. 바로 비천우 골키퍼 조현우입니다. 손흥민, 황희찬이 득점이 터지는 그 순간까지 가는 과정에서 위태로웠던 팀을 지탱했던 건 최후방 수문장 조현우 골키퍼였습니다. 조현우가 버티지 못했다면 이런 드라마틱한 역전승은 없었을 것인데요. 후반 8분 한국 진영 좌측면에서 올라온 얼리크로스를 호주 마틴 보일이 한국 골문 앞에서 두 차례나 위협적인 슛을 퍼부었는데 조현우가 소나기처럼 퍼부어진 이 두 개의 슛에 모두 반응하고 막아내는 놀라운 선방력을 선보였습니다. 또 후반 28분 호주 루이스 밀러의 장거리 스로인을 이어받은 듀크가 방향만 바꾸는 지능적인 헤더슛으로 한국 골문 상단을 노렸으나 조현우가 또다시 펄쩍 뛰어 막아내며 골문을 지켜냈죠. 만약 이때 한국이 무너졌다면 반격의 기회 없이 탈락의 아픔을 맛봤을 건데요. 조현우의 든든한 선방 속 4강 진출을 확정지을 수 있었습니다. 사실 조별리그 두 경기 180분 동안 5실점으로 체면을 구겼지만 중요한 토너먼트 두 경기에서 240분 동안 2실점으로 골문을 굳게 걸어 잠그며 한국의 4강행의 철벽 수문장으로 우뚝 선 조현우인데요. 김승규의 부상 때문에 크게 전력 누수가 생길 법했던 골문이었지만 되려 조현우가 있어 든든한 대표팀입니다. 라이벌 일본과는 비교되는 양상이죠. 일본은 2002년생 혼혈 골키퍼 스즈키 자이온의 연이은 실수로 흔들리고 있는 모습이 계속해서 드러나고 있습니다. 특히 스즈키는 공중볼 처리에서 최악의 모습을 보여주는 중인데요. 반대로 조현우는 갈수록 엄청난 선방 능력을 보여주고 있기에 더욱 비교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만약 한국이 일본과 결승에서 만날 시 확실한 강점을 갖게 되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클린스만호의 목표인 64년 만에 아시안컵 우승까지 남은 건 이제 단 두 발입니다. 4강전과 결승전 승리죠. 그리고 4강전 상대는 앞서 맞붙었던 요르단인데요. 한국은 조별리그 2조에서 요르단과 2대2로 비긴 바 있습니다. 결승을 앞둔 문턱에서 또 한 번 쉽지 않은 중동바람 요르단을 상대해야 하는 대표팀입니다. 요르단은 역사상 처음으로 아시안컵 4강에 올라 현재 자신감이 하늘을 찌르는 상태인데요. 하지만 16강, 8강에서 보여준 한국 대표팀이 투지를 맞닥뜨린다면 결코 자신만만해할 수 없을 요르단일 겁니다. 하루 뒤 이어지는 일본과 이란의 8강전도 우리에게 상당히 중요한 경기인데요. 이 경기의 주심은 다름 아닌 카드남발로 유명한 중국의 마닝 주심이 배정되자 일본인들은 경악에 빠졌다는 후문입니다. 게다가 마닝은 중동팀들에게 유리한 판정으로 유명합니다. 이란이라는 강적을 상대로 마닝 주심까지 겪게 된 일본 대표팀은 범죄에 연루된 것으로 의혹을 받아 낙마한 선수까지 재소집하는 초비상사태에 빠졌습니다. 중꺾마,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 한국 대표팀의 승리의 원동력이라고 할 수 있죠. 한국은 이를 장착한 채 오는 7일 또 한 번 승리 사냥에 나섭니다. 대표팀의 64년 만에 우승을 향한 여정, 정말 얼마 남지 않았네요. 기대가 됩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